내가 여러분들이 다시 20살이 됐을 때 돌려줄 수 있는 게 뭘까 했을 때는 앞에 있는 거, 스크린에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사실 조금은 더 인생 사는 게 다른 또래들보다는 조금은 쉬워질 것 같더라고요.
몰입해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부담 없이 끝나 있는 걸 원해요. 부담 다 내려놓고 편안하게 나를 탐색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심리적인 유대 관계, 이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항상 따뜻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. 자.
아, 저는 일할 때 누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눈물이 떨어집니다. 저는 제가 자유롭게 일해야 돼요. 내가 어떤 걸 목표로 하는지, 어떤 가치관을 지닌 어떤 인성의 사람인지, 내가 어떤 신념을 갖고 있어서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게 들어가야겠죠.
저에 대한 진로가 있었지만 그 진로 욕망을 더 찾고 되게 뜻깊었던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수업 사실은 이미 꿈을 정한 과로 왔는데 내가 여기서 뭔가를 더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비전이라는 새로운 개념과 그러에 대해서 제 꿈에 대해서 조금 더 탄탄한 길을 다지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.
그 자신의 진로 욕망을 그 5가지 카드를 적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저의 욕망 유형이란 걸 생각을 아예 안 해봤는데 수업으로 인해서 저의 욕망과 저의 성격 그리고 저의 유형 같은 걸 알아가지고 저가 어떻게 평소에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고 어떻게 하면은 조금 보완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오늘 너무 사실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이렇게 너무 재미있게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
덕분에 4시간이 진짜 4분처럼 느껴졌고 덕분에 재밌게 아주 진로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